쫀득. 마인크래프트 공포게임 초과할 건데요. 제가 이제 키보드, 고요가 마우스를 할 거예요. 쫀득. 간다.
응. 야, 한, 이거 뭔데?
드, 드래그해. 아니 드르륵 해, 드르륵. 그래, 오른쪽 클릭해. 스토리래. 네 이름은 잭이야. 일이 끝나고 왔어. 넘겨. <laughs>
아, 끝났다.
어, 오케이. 자, 스타트 가자. 출발.
야, 너가 놀라니까 내가 놀랬잖아.
잠깐만, 다시 그거 하자. 더 많이 놀라는 사람,
그래.
더 많이 사람 뭐 할래?
뭐 할까요, 여러분? 뭐 밀려먹게?
그래, 미로마케. What a bad day. 안 좋은 날이야. 침대로 가야 돼. 어... 아, 불부터 끄래. 저 불 끄래. 어, 내려. 어, 됐어. 침대로 가자. 여긴가? 아, 여기 부엌이야, 부엌이야. <laughs> 여긴가? 어, 어 뭐야, 씨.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오케이. 어? 뒤, 뒤, 뒤. 불, 불 다 꺼야 되나봐.
쫀득.
어, 됐다, 됐다, 됐다.
너무 어두워.
자, 자러 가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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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 야맹증이라 안 보여.
어, 자. 어, 자다.
나 침대 안 눌렀는데? 자고 있는 거야, 지금?
음.
누가 들어온, 들어오는 소리구나. 응? 가자, 주방으로.
왼쪽, 왼쪽, 왼쪽. 불, 불, 불 켜, 불, 불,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불 켜. 왼쪽, 왼쪽, 왼쪽.
<laughs> 오른쪽에 불, 오른쪽에 불. 아무도 없는데.
어? 뭐야 방금? 없어.
퓨즈가 다운됐대.
응.
아, 키가 그 침실에 있대. 왼쪽. 왼쪽, 왼쪽.
보여?
응. 여기 왼쪽. 어허. 저기 상자. 왼쪽 상자. 왼쪽 상자. 아, 아, 키. 오케이. 돌아. <laughs> 열어.
어디 열어?
오른쪽 클릭해. 아니, 오른쪽. 아니, 문 왼쪽에. 어! 오른쪽, 오른쪽 클릭하라고. 어, 됐어. 자, 왼쪽. 왼쪽 봐. 왼쪽 봐. 오른, 어, 여기, 여긴가 봐. 밑으로 봐. 밑으로 봐. 밑에 봐. 밑에. 위로, 위로 봐. 문 오른쪽 클릭. 오케이. 밑에 봐. 살짝 밑에 봐. 살짝 밑에 봐. 어, 오른쪽.
아, 안 보여요.
왼쪽. 쫀득.
응?
어? 뭐야?
뭐야?
누구 잠가는데?
진짜? 그럼 다시 돌아가야지. <clears throat>
내려, 내려. 밑으로, 밑으로.
야, 어디로 가야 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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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여기?
어. 어?
응.
밑에, 밑에 좀, 밑, 살짝 밑에 봐봐. 너무 밑에 봐. 너무 밑에 봤어.
어?
어, 뭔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아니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왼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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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까 전에 닫혀있던 데 가보자. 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보자. 어, 문 열렸다.
어? 들어가. 들어가!
어, 어, 앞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살짝 밑에 봐봐, 살짝 밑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막다른 길인가? 왼쪽.
야, 왜 이렇게 미로야? 야!
어.
어?
Behind you?
Behind you. 지 뒤로 걸어란 거. 쫀득. 잠깐 도착했는. 오른쪽. 어, 그, 넓어졌어 공간이. 어, 핀데?
어?
오른쪽. 아, 깜짝이야 씨.
난 너가 더 무서워. 야, 저 귀엽게 생겼는데? 아이고, 무서웠죠요.
오른쪽 오른쪽.
<laughs> 쫀득이 안 되겠네. 이건 뭔데?
아, 우리 들어왔던 문이잖아.
어? 여기 갇혔어?
저기로 가야 되나 봐.
어디?
여기.
아, 너무너무 재밌다.
어디요?
음.
길 어디요? 어,
어, 밝아졌다. 어?
어, 아까 우리 거기서. 어. 아, 깜짝이야, 씨발!
음.
<laughs> 쫀득. 열 필요도 없나 봐, 거기.
아니, 혹시 몰라. 야, 왜 뛰어다녀?
원래 잼잼크럽 뛰어다녀야 돼. 아이씨, 이 새끼, 이 새끼.
어, 도와달래.
Help.
뭘 도와줄까?
뒤돌 뒤돌아 뒤돌아.
헉!
오, 잘 만들었다 근데. 쫀득.
어? 어? 너무 빨리 하긴 했나봐.
음.
와이 머시기 머시기였는데?
Why so serious?
아니, 어? 어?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화났나봐. 어? 꽃. 어? 뭐지?
밑에 꽃 봐봐. 꽃 있어?
응. 어? 뭔가 떠다녀.
끝났나봐 이제.
진짜?
내 얼굴 충격적이네 진짜로.
씨발.
대박.
깜짝이야. 가자. 아, 기네 이거. 아.
뭐야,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뭐야? 우리 사탄인가봐.
어? 뭐지?
You're very soon.
갇혀졌다.
Who is talking about me? Who... 너 누구야? 어! 눈깔 뽑혔어. 아, 안돼. 사탄. 사탄이 우리 눈깔 뽑아가서 지금.
헐.
다음 화를 기대해달래. 쫀득.
<gasps> 그냥 이번 이젠 그냥 확확 먹네? 잘 먹네?